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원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사십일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요즘 뜸합니다. 에, 많이들 올려주시고요. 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제 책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자, 큰 변화 하나하나씩 읽어 나가겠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오전에 네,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나온 자료를 어, 여러분한테 올려드렸는데, 예, 요 말 그대로입니다. 미국 기업 파산, 예, 집계 이천십 년 이후로 최고. 여기 이천십 년에 지금 유월달 자료거든요. 그래서 이천십 년에 육백사십팔 개 파산이 있었고요. 상반기에, 하반기에 삼백육십 개 어마무지했죠. 금융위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데가 여기입니다. 팬데믹 때 삼백삼십삼 개인데 지금 그걸 넘어섰어요. 삼백사십 개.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예, 중소형주, 그 다음에 은행주, 대형주, 파산 행렬. 예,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시장에 경제가 변하고 있습니다. 예, 경기가 확실히 변했고요. 그러면 주식시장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 어그로에 당하지 마시고, 예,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자, 채권왕 빌 그로스님께서 뭐라고요? 네, 저축 바닥이다. 침체 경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물가 떨어져도 연준 금리 인상은 계속 할, 할 것이다. 인상은 지속 유력하다. 예, 상당히 예, 중요하죠. 이런, 어, 내용들, 어, 좀 잘 좀 보시고요. 오늘 저녁 진짜 씨피아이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둔화 전망인데 과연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 예, 또, 어, 또 어그로 끌지 좀 잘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음, 해외 증시 보시면, 네, 요거 제가 어제도 썸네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nasdaq 백십사 일 특별 재조정, 비중주는, 어, 빅테크주 타격 불가피. 이거 불가피합니다. 이거는 왜? 다 팔아야 돼요. 예, 조정하라고 이제 권고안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십사 일 날 조정된 지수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전에, 예, 매도 물량이 쏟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잘 참고하시고요. 예, 들어가기 전에 요거는 미 국채 실질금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명목금리에서, 어, 인플레이션율을 뺀 거죠. 일 점 칠육이요. 네, 상당히 높죠. 얼마나 높으냐? 십 년 내로 최고입니다. 예, 지금 최고치에 와 있고요. 그래서 작년 시월 달 이때가 증시가 저점이었어요. 금리 인상 여파로 이렇게 왔을 때 증시가 저점이었고, 자, 여기서 반등이 들어온 거죠. 요, 요 기간 동안에. 그러면 만약에 실질금리가 계속 올라가면요, 주식시장은 폭락할 수밖에 없다. 예, 그런, 어, 얘기가 있죠. 그래서 아무튼 요 동향도 잘 보시고요. 그래서 미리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국채 금리죠. 삼 점 칠 퍼센트. 조금 매수하는 분위기. 자, 십 년도 마찬가지죠. 매수하는 분위기가 나왔고, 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네. 자, 어, 지금 화요일날 많이 매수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월화 다 합쳐서 조금 매도 물량 나왔죠. 자, 십 년물 보시면 십 년물은 매도가 좀 많습니다. 장기물 위주로 많이 좀 팔고 있고요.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달러 선물을 보시면, 네, 달러 선물은 어제 많이 팔고 오늘 조금 사고, 그러니까 보합 정도로 끝났을 걸로 보이고, 자, 에이디알 값, 네, 살짝 이제 분위기가 사는 분위기인데, 예, 조금 약하네요. 네, 그죠? 사백구십칠 대 삼백육십오, 네, 좀 약한 분위기다. 자, 코스닥은요, 코스닥도 비슷하네요. 칠백 개, 칠백 개. 그러면 일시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이거 빅스인데요. 코스피. 지금, 음, 요 저점을 이제 이탈하기 시작했죠. 보시면 저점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 요거는 kospi 이백인데 살짝 반등. 그러면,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얘가 저점이 싹 올라가죠. 이렇게. 그러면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걸 반복을 하죠. 그럼 지수는 내리고 반, 반등 주고 내리고 반등 주고 내리고 반등, 이걸 반복하죠. 잘 보세요. 예, 지금 여기를 기점으로 역사적 고점, 네, 여기를 기점으로, 자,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 오르고 내리고 이것도 반복하겠죠. 그러면 얘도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반등 주고 내리고 반등 주고 이거를 반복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빅스 동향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나라 코스피 빅스는 좀 늦게 나와요, 이게. 그래서, 어, 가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동평균인데요. 네, 지금 이백 주선에 지금 살짝 다시 또 회복한 모습이죠. 자, 이번 주 끝나봐야죠. 내일하고 모레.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때 이천십팔 년 고점을 찍고 내려오다가 이백 주선을 붕괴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 와리가리 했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폭락을 했죠. 자, 여기도 지금 붕괴시키고, 자, 왔다 갔다 계속 하죠, 지금.
자, 그러다가 자, 뭔가 트리거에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이천십팔 년과 너무나 유사해요. 지금 움직이는 게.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익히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보실 게, 자, 이십 개월 선, 네, 그 다음에 육십 개월, 백이십 개월, 이백 개월. 자, 이번에 만약에 이번 하락 파동 중에서 이백 개월 선을 붕괴한다면 상당히 의미가 있죠. 예, 그래서 요거를 이동평균을 주목하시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표로 봤을 때 오십일 점 일육, 살짝 다시 상승 쪽으로 트는 모습인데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에스아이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지지와 저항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죠. 자, 그러면 여기 고점을 돌파했고, 자, 그 다음에 상단 저항을 맞고 내려와서 지지하다가 붕괴했죠. 자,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 고점을 붕괴. 자, 그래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됐다가 다시 내려오다가 지금 이 고점에 다시 왔죠. 그래서 제가 이천오백팔십은 엄청나게 철벽 지지와 저항이다. 그럼 이번에는요, 저항으로서 작동이 될 것이다. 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따가 거래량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잘. 자, 그 다음에 파동 관점입니다. 자, 고점 저점 되돌림 삼십팔 퍼센트 부근에서 지금 사 개월째 이루고 있습니다. 사 개월째 못 간다는 얘기는, 네, 포기하란 얘기죠. 뭐냐? 여기에 저항이란 얘기. 저항. 그러면 저항은 곧, 네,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자, A파, B파, 그 다음에 이제 C파 진행 중이고요. 자, 그래서 요 파동의 관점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 자, 고점 대비반, 어, 사십 년 상승에 대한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천삼백 대, 위기급 팔백 대. 자, 그러면 자, 지금 파동으로서 지금 자, 일 파가 진행이 됐고 이 파, 자, 삼 파. 그래서 C의 일에 삼 파 진행 중인데 사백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반등이 나온 거고요. 자, 육십 분 봉을 보시면 자, 하락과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올라왔다. 그래서 자, 요거를 보시면 자, 되돌림이 얼마나 왔을까요? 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삼의 일, 이가 이제 진행이 됐고 좀 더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 상황 좀 지켜보시고요. 그래서 일봉상에서 보면 네, 지금 현재는 네, 확실한 조정 파동이 맞다. 그래서 이따 거래량 또 확인. 그 다음에 중요한 버블 중에 하나가 일본 네, 옆에 방파제들 쪽발이들의 버블입니다. 네, 유월 십육일이 삼십 년 만에 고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쌍봉을 치고 지금 이 저점을 이탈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죠. 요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예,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파동을 그리는 것 같고요. 그래서 세 번째 킬러 C가 될 가능성이 높고, 자, 그 다음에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주봉에서 드디어 요 저점도 이탈하면서, 자, 요렇게, 자, 박스권 일이다가 박스권 이탈. 자, 월봉을 보시면, 자, 고점 못 넘었죠. 음봉 확실하죠. 딱 보니까 dark cloud cover, 예, 어, 지금 예고 패턴이 떴고요. 음봉이 만약에 세 개, 칠월, 팔월, 구월 나오면 대폭락, 공황급으로 갈 것이다. 왜? 예, 이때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에 자, 고점 하나, 둘, 셋 하고 반동 주고 폭락. 네, 그래서 이거는 전형적인 버블 붕괴 신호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저도 쪽발이들 보여드리기 좀 거시기 한데, 예, 그래서 공부 차원에서 버블은 이렇게 붕괴가 된다, 공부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 차분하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확실히 버블 붕괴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환율 오늘 오 원 내려서, 예, 이천팔백팔십팔, 조금 강하게 내려온 듯 하지만 여기 저점과 요 양봉은 지킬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기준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아직까지는 상승의 기운이 많이 남아 있고, 자, 일봉을 보시면, 음, 자, 저점, 고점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러면 요 파동에 지금 조정이 들어온 거죠. 상승에 대한 조정. 예, 그러면 얼마나 들어왔을까 한번 좀 보시면, 자, 요거죠. 예, 정확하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찍었죠. 아마 내일이나 모레 여기서 조금 머물다가 올라갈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앞으로 분위기 잘 좀 보시기 바라겠고, 자, 오늘 매매 동향은 개인 조금 팔고 외국인 조금 샀습니다. 오늘 거래가 거의 없죠. 지수만 좀 올랐고요. 네, 그 다음에 오늘 선물도 큰 거래가 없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그래서 자, 상해 영 점 오, 항생 영 점 구, 미 선물시장 예, 살짝 강, 이런 모양이고요. 다 투자 종합을 보시면, 자, 외국인들 좀 샀죠. 네, 어, 기관은 아예 그냥 들어오지도 않았고요. 외-, 어, 개인만 좀 팔았습니다. 자, 추이를 보시면, 자, 이게 많이 샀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 전에 산 거에 비하면 지금은 코끼리 비스켓이다. 예, 코스닥을 보시죠. 네, 매도가 또 나왔고요. 자, 차익, 자, 비차익. 네, 이거는 패시브 물량. 자, 그 다음에 선물, 그 다음에 콜, 매도, 풋, 매수. 다시 콜, 매도, 풋, 매수. 무슨 뜻이죠? 네, 하방 배팅입니다. 누가? 외국인이. 네, 잘 보시고요. 자, 미니. 네. 자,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확실히 반등이다. 자, 시, 일조 천억, 일조 구천억, 삼조 천억. 예, 지금 완전히 개인이 지배하는, 예, 하락 중에. 그래서 왜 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융자잔가 십구조 삼천억. 자, 다시 계속 말씀 요거는 십 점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는 지수가 바닥을 논하기 힘들다. 아마 조만간에 이게, 에, 몇천억대로 많이 까일 겁니다. 그걸 기다려 보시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오늘 이천 원 올랐네요. 일 점 칠육 퍼센트. 네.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 조금 샀죠. 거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오늘 거래량 많이 안 들어왔죠. 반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준선 전환선 위에 이십일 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다시 지금 요 박스권 유지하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사백 원이죠. 오늘 백칠십만 주 외국인, 네, 반등 조금 들어왔고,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고점, 자, 반등 들어온 모습이죠. 거래량 많지가 않습니다. 자, 조만간 확실한 추세를 잡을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죠. 구름대 저항 걸리고 음봉이죠. 네, 그래서 더 이상 치고 못 나가는 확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코스피도 보면 예, 지난 유월 달에 고점은 못 넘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어, 팽팽하죠. 심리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약 올리고 있죠. 네, 도치 캔들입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예, 기준선과 이십일선 아래 있고 전환선, 그래서 구름대 지지 모습이 나와 있고 후행스팬 캔들 밑에 하락 추세입니다. 나름 거래량은 들어왔지만, 예, 커다란 기대는 못한다. 코스닥 마찬가지죠. 예, 그냥 찔끔 오르는 정도. 그래서 지금, 어, 요 박스권 안에 다시 들어왔는데 좀 더 지켜보시고요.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포지션 추정을 보시면, 예, 순매수 외국인들, 어, 풋 외가 매도 기준가에서 매도 매수 매수. 자, 그 다음에 콜도 매도 매수, 어, 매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put call ratio. 자, 거래대금은 콜. 자, 거래량은 네, 비슷하죠. 어, 살짝 콜. 그래서 자, 옵션 차트를 보면 바닥 찍고 살짝 이거래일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트렌드는 바꾸기 좀 힘들 것이다. 콜 차트. 자, 풋은요, 다시 저점이 갱신됐죠. 그래서 지금은 좀 팽팽한 분위기인데, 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코덱스 레버리지. 자, 어때요? 고점을 못 넘죠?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들을 예의주시하시면서, 자, 곱바수를 보시면, 네, 저점 이탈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도치 캔들 있죠. 그럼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네, 좀 더 눈치를 본다는 얘기죠. 매수세가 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지표들은 지금 하락을 예고하고 있지만, 예, 레버리지를 보면 안 그렇다는 얘기죠. 레버리지를 보면, 네, 조만간. 자, 그래서 거래량을 꼭 확인하시라. 중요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아직 바닥 거래량은 하나도 안 나왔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반등을 강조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세게 올라왔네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전환선, 기준선 위에 후행스팬 여기 있고, 자, 그러면 조만간, 어, 뭔가 변화의 조짐이 보이려고 하고, 하고 있는데, 자, 이 추세를 잘 보세요. 자, 걸리겠죠? 예. 지지하고 반등 주고 붕괴시켰기 때문에 이 저항은 크다. 그러면 여기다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반대로, 어, 반대로 그래서 자, 하락하고 반등 줬고요. 내려올 가능성을 보면 되겠고, 자, 파동상으로 씨에이 십삼, 자, 이 삼백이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추세는 계속 유지 중이다. 그래서 엠에이씨디 oscillator 아직도 음의 영역에 있고, 자, 그 다음에 윌리엄 퍼센트 D, 자, 알에스아이 이런 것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 선물 상황을 보시면, 자, 선물도 비슷하겠죠. 자, 그러면 자, 선물은, 네, 잠시만요. 네, 선물은 자, 지금 걸려 있죠. 네, 기준선에 걸려 있고 후행스팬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하락할 때 거래량이 많고 반등 줄 때 거래량이 적으면 일시적인 반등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추세는 자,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실 게 요거죠. 자, 그러면 네, 오늘은 네, 선물이 큰 거래가 없었고, 예, 거기다가 이제 지금 이십일선에 딱 걸려 있는 모습이죠. 네. 그러면 치고 나갈 것이냐? 아, 그거는 이제 좀 더 지켜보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모양을 잘 보시면서 주봉을 잠깐 좀 보시면, 자, 이백오십이거든요, 여기가. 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 주째 못 가고 있죠. 물론 하라미 패턴이 있고, 예. 그러면 지금 추세 자체는 지금 하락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았고요. 일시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자, 만약에 다음 주까지도 이백오십을 못 넘는다. 아, 그러면 오 주 지난 다음에 포기를 하시, 포기를 하면 좋습니다. 그냥 추세, 에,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자, 꼬이고 있죠. 자, 오, 이십, 육십. 자, 꼬이는데 요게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데드 크로스 냈어요, 지금. 네, 그러면 이제 타고 내려올 것이고요. 앞으로 상황 예의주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달러 표시죠. 네. 얘도 마찬가지 고점, 유월 십육일 주간의 고점을 못 넘고 있죠. 여기 중요한 백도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요것도 어, 다음 주에 확실하게 음의 영역으로 가는지 여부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얘도 지금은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포지션 분석입니다. 자, 개인을 보시면, 자, 개인 같은 경우는 이십이조 삼천억, 어, 이조 삼천육백억, 에, 선물 옵션 포지션은 없어요. 보이시죠? 예, 그냥 매수만 이어갔죠. 언제부터? 유월 팔일부터. 자, 개인들이 왜 유월 팔일부터 샀느냐? 여기 보시면, 네, 내려오는데, 다 이게 쇠뇌당해서 그런 거예요. 쇠뇌당해서. 강세장이라고 하니까, 예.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또 뭐, 어, 어그로 끌어갖고 또 사게 만드는, 아니면 물타기용으로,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다. 예. 그 다음에 기관을 보면, 그래서 지표를 봐야 된다. 기관도 포지션이 없어요. 예. 근데 기관은 일조 이천칠백억 매도. 자, 외국인 보시겠습니다. 지금 양매도예요. 현물은. 자, 일조 어, 칠백억 매도. 예. 자, 얘네들의 포지션은 하방 포지션이죠. 삼백이십 밑으로 내려가면 엄청난 수익이 나는. 네. 이게 뭐, 뭐라고요? 예, 하방 배팅한 겁니다. 이거. 자, 지수가 강력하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여 공격적으로 매도하는 것이며 지수의 하락에 비례하여 이익이 증가합니다. 아, 또한 지수의 상승에 따른 손실을 제한해 놓은 상태. 예, 그래서 아무리 폭등을 하더라도 제한된 폭 이상으로는 손실이 커지지 않습니다. 예, 바로 이겁니다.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있으면요, 아무리 지수가 올라도 손해가 없어요. 선물 옵션에서. 거기다 현물까지 팔고 있어요. 그래서 양매도입니다. 외국인 매도, 기관 매도, 유월 팔일 이후로, 그 다음에 포지션, 하락 포지션. 네. 이런데 주식을 해요? 아, 그거는 완전히, 어, 지금 얘기하는 시중에서 레거시나 대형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거는 다 구라뻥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철저하게 지표 위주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표만이 살 길이고 지표가 나를 살려준다. 그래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투자는 각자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하시고요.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팩트만 얘기합니다. 팩트만. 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다시 또 개면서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냉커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